자, 오늘은 웨스트포인트를 날먹할 수 있는 푸드마켓 빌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건 웨스트포인트의 지도입니다. 이 중 동그라미 친 부분에는 무기를 얻을 수 있는 철물점과 음식을 얻을 수 있는 푸드마켓, 그리고 그 푸드마켓 2층에는 잘 곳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빠르게 이곳을 탈환할 수 있다면 집과 음식, 그리고 무기까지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추천 직업에는 4스탯 모두 쓸만하고 가성비 좋은 소방관이 있고, 매우 높은 확률로 다수의 좀비를 만나기 때문에 공황 상태에 빠집니다. 이때 절대로 공황 상태에 빠지지 않는 퇴역군인이 있습니다. 참고로 공황 상태는 공격력과 시야를 깎아 먹습니다. 이제 특성으로 넘어가 보죠. 체력과 힘은 높아야 되고, 그리고 무기는 긴 둔기나 도끼로 싸우는 게 유리하니까 해당 특성을 가져가겠습니다. 고르셔서 이런 그림을 만드시면 됩니다. 저는 소방관을 골랐고 넣고 싶은 특성들 이것저것 넣어서 이런 그림을 만들었습니다. 저 중에 현자는 넣으시는 게 좋아요. 경험치가 빨리 오르거든요. 빨리 오르면 빨리 세진다. 웬만한 옷은 벗고 시작하겠습니다. 싸울 때 좀 많이 더워지거든요. 그럼 축축해지는데 이 축축함이 이동속도 감소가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더워지는 거 벗고 시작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하면 적당히 이제 물하고 그 다음에 근처에 음식이 있으면 음식을 챙기고 바로 이제 제가 아까 지도에 표시해둔 지역으로 냅다 달려갑니다. 육상 특성 덕분에 계속 뛰어가도 지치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도착을 하셨으면은 안에 좀비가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있으면은 밖으로 빼내야 되거든요. 자, 나오게 하는 주문을 불러봅시다. Q를 눌러서 애들을 불러봐야죠. 오! 얘네들 어차피 잘 못 잡습니다, 사실. 그냥 적당히 거리만 맞춰줘도. 틈인가요? 다시 빼야 돼. 애들이 한 번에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수시로 확인해줘야 됩니다. 쇼핑할 때는 아무도 없어야죠. 자, 이제 문을 닫고 쇼핑을 시작해볼까요? 우선 도끼 get. 아니, 곡괭이까지 있네요. 일단 얻었으면은 뒷문으로 나갑시다. 제가 어그로 끌어놓은 게 너무 많이 꼬였거든요. 곡괭이가 진짜 좋아요. 이게 되게 탑급으로 좋은 도끼인 것 같습니다. 얘가 도끼에 속합니다. 일단 근처적을 조금 정리를 해주고, 저는 높은 공격력을 얻어서 이제 빨리 다 패 죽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공황 상태를 빼고 가겠습니다.
이제 이 상황에서 만약에 퇴역군이었으면 따로 뺄 필요는 없었는데요. 대신 저는 특성을 하나 가서 아마 공황 상태가 빨리 빠질 겁니다. 다시 벌써 긴장됨이죠? 저게 방금 전에 공황 상태였는데. 용감한 특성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정리를 다 해주고 이제 슬슬 옷을 한번 갈아 껴볼까요? 라이터가 있네요. 저는 꼴초 같기 때문에 담배가 나오면은 이제 저거를 쓰기 위해서 미리 라이터를 챙겨 놓겠습니다. 쓸 옷은 딱히 모자 말고는 없을 것 같고 이건 못 참지. 오, 잠깐만. 아니야. 자리가 이게 좋아요. 오케이. 싹 쓸어버립시다. 어우, 강력해 역시. 막 한 방에 다 나가 떨어집니다. 부서지는 소리가 나는데. 자, 시체 파밍이 끝났으면은 이제 떠나볼까요? 아까 그곳을 이제 탈환하러 떠날 차례가 된 것 같습니다. 아무리 얘네들이 길을 막고 있어도 저는 그 사이에 레벨이 올랐죠. 도끼 한 3렙은 되는 것 같아요. 아, 음악 소리. 바로 이거죠. 빠밤빰. 일단 보이는 좀비들은 모두 제거해 두겠습니다. 어차피 얘네들 나 쫓아올 거기 때문에 괜히 늦게 합류했다가 늦게 죽는 거면은 거들려요. 그리고 이제 좀비들 보면 가방도 가지고 있죠. 이렇게 가방 개꿀. 옷도 파밍하고 가방도 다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쟤는 더플백을 가지고 있는데 저게 더 좋은 가방입니다. 죽이고 챙겨야겠네요. 근처 좀비 다 오네? 잠깐만요. 좀비는 모조리 정리를 해야 돼요. 이게 아마, 잠깐만. 아까 위에서 어그로 끌었던 애들도 같이 오는 것 같은데. 다 정리를 해두겠습니다. 지금 벌써 지침이 걸려가지고 공격력이 낮아졌어요. 거리 유지를 잘 하셔야 됩니다. 거리상의 이득을 많이 챙기셔야 돼요. 도끼던 긴 둔기던 거리만 잘 유지하면은 나만 때릴 수 있어요. 찍고 곡괭이가 특히 길어가지고 때리기가 참 좋아요. 공격은 그러면서 좋죠.
이제 슬슬 정리가 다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 상태에서 일단 위쪽에 탈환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지금도 좀비가 아직 많을 수 있거든요. 그거를 미리 대비해서 이런 좀비만 다 정리를 하고 저 지침을 풀고 가겠습니다. 하지만 그러기 전에 일단 시체 파밍을 좀 열심히 해서 쓸만한 옷을 챙겨보겠습니다. 재킷 정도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어차피 더워져가지고 막 옷이 신경이 안 쓰이긴 해요. 어차피 거리 유지하면서 안 맞을 거라. 비타민 챙겨야지. 단열이 좀 낮은 옷을 고르시는 게 좋아요. 그 단열 스탯이 있거든요. 긴장 완화제 끝났다. 이 셔츠도 아니, 안 입겠습니다. 저 긴장 완화제를 쓰시면은 공황 상태에 잘 안 빠질 수가 있어요. 공황 상태에 안 빠지면 높은 공격력을 유지한 상태로 애들을 팰 수 있다. 그러면은 이제 금방 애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죠. 자, 이제 파밍이 다 끝났으니 들어가서 이제 휴식으로 저 지침을 풀겠습니다. 저 지침은 느려지는 건 물론이고 무엇보다 공격력이 줄어들어요. 이런 애들 지금 4방 맞고 죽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2방이면 끝나는 애들입니다, 원래. 여기서 쉬려고 했는데 아직 안에 좀비가 좀 많네요. 역시나 좀비들은 다 정리를 해줘야 편히 쉴 수 있죠. 편안합니다. 휴식을 하겠습니다. 어이구, 일단 들어오는 건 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밀고 정리하고 찍고 맞아야 돼. 어이구, 찍고 잠깐만. 뭐야, 긁혔잖아. 인생 망하나? 긁혔으니까 괜찮겠죠. 긁힘이 이제 7%인가 그런데 설마 감염 당하겠어? 이것들은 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차피 제 경험치가 될 애들이니까. 이런 지형에서 싸우는 게 굉장히 위험하긴 해요. 확실히. 확 트인 공간에서 싸우는 게 좋아가지고.
이게 담을 넘어서 애들이 내려오면은 찍기 좋아지긴 하는데 찍는 거 안 맞으면은 좀비가 이제 누운 상태로 공격을 하거든요. 자, 이제 정리를 했으니까 일단 저 발목에 붕대만 하나 껴주고 붕대 하나만 착용을 해주고 여기서 간단하게 쉬도록 하겠습니다. 긴장 완화제? 못 참지. 시체 파밍은 계속 꾸준히 해주셔야 됩니다. 애들이 가끔 담배도 가지고 있고 막 이것저것 다 가지고 있어요. 쓸만한 게 많습니다. 반바지는 입으셔도 돼요. 저게 단열 효과가 낮아가지고 어차피 땀 안 차거든요. 자, 이제 파밍도 끝났으니 한번 휴식을 취해볼까요? 일단 시간은 가속화시켜서 지금 휴식은 다 끝난 상태입니다. 지침이 다 풀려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일단 얘 정리하고 이제 이동합시다. 중간으로. 지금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지역에 거의 다 왔습니다. 근처에 좀비가 역시 깔려있군요. 이거는 다 정리를 해줘야겠죠? 아유, 또 소리가 났네. 이제 도끼 3렙이 된 것 같네요. 강력합니다. 다 녹여버립시다. 이 교전이 한번 쭉 알기만 하면은 굉장히 쉬워요. 여러 명이 이제 이렇게 덤벼들어도 제가 이깁니다. 여기 있는 거 다 제 손으로 처리하고 갈 겁니다. 지침이 약간 있긴 한데 이거 가지고 다시 가서 쉴 수는 없어. 지침을 좀 더 확실하게 뺄 걸 그랬나 싶기도 한데 일단 지금 긴장 완화 장계를 빨겠습니다. 거리 유지, 거리 유지. 밀고 때리고 뒤로 뺍니다. 이건 정리하고 정리하고. 벌써 100마리 채우겠네요. 자, 얘네들을 정리를 하면은 101마리 얘까지. 좋아요. 이게 파밍하기 좀 많은데 네, 붕대도 교체해주고 일단 파밍을 바로 시작해줘. 자, 파밍 다 끝냈습니다. 방탄조끼 같은 거하고 이제 재킷 같은 것도 이제 다 입고 있습니다.
여기가 일단 그 거점이거든요. 이제 저희가 여기서 잠도 자고 할 거점인데 확실히 아까보다 훨씬 줄어있죠. 아까 제가 어그로 끌었던 애들이 그 위에서 나타난 애들이었나 봅니다. 제가 다 썰어버렸죠. 이런 건 조심히 다 정리를 해주시고, 한번 이쪽 일대를 싹 쓸고 나면은 이제 위층에 휴식할 때는 잘 제 쪽으로 올라오진 않습니다. 여기서 음식도 조금 가져갈게요. 전 지금 배도 고프니까 식사를 하겠습니다. 이게 먹을 게 참 많아가지고 여기도 싹 다 한번 파밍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적당히 집을 수 있을 만큼만, 과적이 되지 않은 정도만 일단 집어봤습니다. 위층에 좀비가 있을 수도 있어서 여기다가 음식을 쌓아두기 전에, 여기는 일단 좀비가 없네요. 그렇게 음식을 쌓아두기 전에 과적이 되면 안 되죠. 여기는 확실히 비어 있습니다. 문도 다 열려있고. 자, 음식을 쌓는 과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통조림류는 냉장고에 안 넣고요. 어차피 저건 상온 보관이 가능하니까 신선함이 붙어있는 애들만 냉장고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미처 챙기지 못했던 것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가 이제 철물점입니다. 여기에 무기들도 있고 필요한 무기들이 얼마나 쌓여져 있는지 아까는 이제 바빠가지고 확인을 못했지만 제가 여기 일대를 쓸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이제 틈이 생겼죠. 이제 편하게 쇼핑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잔당들도 다 제거를 해주시고요. 이제 이것만 제거를 하면은 일단 무기랑 잘 곳 그리고 음식까지 다 준비가 된 거죠. 이제 스타팅은 여기서 사실상 끝났다고 봐야 되고 이제 하고 싶은 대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사실상 초반에 지금 하루도 안 돼서 이쪽은 다 싹 쓸어버릴 것 같고요. 쉴 곳 근처에는 지금 거의 좀비가 남아봤자 한두 마리 정도 남았으니 이제 원하는 걸 할 수 있죠. 저는 이런 상황에 놓이면은 책 파밍을 합니다. 거의 모든 스킬을 5 이상씩 올리는 걸 좋아해가지고요. 자, 이제 책 파밍도 다 끝났고 저는 한 권씩 다 챙겨왔습니다. 제가 특성 중에 행운을 들어서 그런지 책이 부족함 없이 다 잘 나오더라고요.
이제 한번 까볼까요? 깔끔하게 나왔네요. 이제 불안 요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변에 있는 좀비들도 없고. 자, 이틀 동안 책 읽고 스킬작하고 계속 시간을 보내봤습니다. 좀비는 한 마리도 찾아오질 않네요. 저는 일단 책을 읽기로 해서 여기서 시간을 보내지만 이제 플레이 하시는 분에 따라 이 책 읽을 시간에 밖에 돌아다니면서 좀비를 썰고 다니실 수도 있습니다. 자, 스타팅 빌드는 끝났기 때문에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